안녕하세요. 윤쓰테레비입니다. 오늘은 커피 카페, 카페점도 이데아 커피점. 그 연, 연제구에 보면은 법원 앞, 법원 앞에 보면은 이데아, 여기에 보면은 커피 카페 전문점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은 이데아 커피점 왔습니다. 여기 생긴 지 오래됐는데 장사가 여기는 여전히 잘 되고 있네요. 보니까 손님들도 많고 가격도 합리적이고 그러니까 막 손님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시켜놓고, 근데 오늘은 날씨는 그렇게 덥지는 않습니다. 좀 시원하게. 어제, 어제 오전까지는 많이 더웠는데 그 이후부터는 조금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네요. 삼십이 도? 삼십일 도? 섭씨. 삼십일 도, 이 도를 시원하다고 하니까 조금 얼마만큼 우리나라가 더워졌는지 실감이 납니다. 오늘도 이데아 커피점에서 인사를 드렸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 바이바이. 목소리는 크게 내서 될 수가 없네요. 여기.